안녕하세요, 조로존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백패킹에 갈 때 제 장비들을 어떻게 배낭에 패킹하고 다니는지 이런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뒤에 보면 이렇게 백패킹 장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뒤쪽도 있고 이쪽은 이제 오토캠핑용 장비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제 영상을 보시면 거즘 많이 다니는 게 백패킹입니다. 이제 오토캠핑도 가끔 가고 또 최근에 차박도 이렇게 가는데 제가 백패킹을 주로 다니다 보니까, 근데 백패킹이 아니라 거즘 먹패킹으로 먹으러 다니는데 오늘 일단 먹는 거를 제외하고 이렇게 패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주력 배낭입니다. 켈티 레드클라우드 90, 90리터고요. 제 주력 배낭인 이유는 배낭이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주력 배낭입니다. 이렇게 이제 앞모습을 보면 제가 파우치를 조그맣게 달아놨고 온도계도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온도계 달아. 네, 백패킹을 산으로 간다고 했을 때 거즘 정석인 게 아래쪽엔 좀 가벼운 짐, 위쪽엔 좀 무거운 짐을 이렇게 많이 넣고 다닌다고 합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백패킹 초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제가 패킹할 때는 뭐 특별한 노하우는 없고 이제 패킹할 때 제가 알고 있는 작은 팁 같은 경우에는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배낭에 넣을 장비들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계 백패킹을 간다고 했을 때 제가 주로 가지고 다니는 장비들을 빠르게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계 백패킹에서는 이제 쉘터를 챙기지 않는 이상 이런 테이블 1이나 체어 1, 이렇게 테이블이나 의자를 좀 많이 챙기고 다니지 않습니다. 이제 텐트에서 많이 생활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제외하고 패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침낭을 배낭의 제일 하단부에 지퍼가 이렇게 있는데 지퍼를 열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침낭을 제일 하단부에 넣었습니다. 이제 그 위로는 텐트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텐트까지 넣었습니다. 와, 짱짱한데 이렇게 텐트가 배낭 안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일라나 모르겠네. 텐트가 이렇게 있고, 이제 그 위로 이제 디팩을 넣을 건데, 디팩을 넣기 전에 이렇게 사이드 포켓이 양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 사이드 포켓에 일단 장비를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보온 케이스는 단열이 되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단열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이 사이드 포켓에 네, 양쪽 이제 사이드 포켓에 물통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트레킹 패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레킹 패드를 앞에 주머니에 이렇게 넣어서 잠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팩을 두 개를 넣을 건데, 배낭은 잠깐 내려놓고 이제 네, 이제 배낭에다가 디팩을 두 개를 넣을 겁니다. 근데 이 디팩 한 개는, 이 검은 디팩은 제 취사도구랑 식기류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디팩이고, 이 디팩은 비어 있는데 이 디팩 안에다가는 이제 음식물을 제가 많이 가지고 다니는데, 근데 음식물도 넣고 공간이 이게 좀 크기 때문에 저는 에어매트도 같이 넣고 다닙니다. 네, 그래서 이 에어매트를 이렇게 디팩에 넣어서, 이게 에어매트를 넣어도 공간이 많이 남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음식물을 넣어서 다닙니다. 그래서 이제 디팩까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팩 하나 넣었는데 한 단을 내리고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밑에 한 단을 내리고 여기다가 또 디팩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네, 디팩까지 이렇게 다 넣었습니다. 네, 이렇게 디팩 두 개까지 패킹을 완료했습니다. 근데 배낭 뒤쪽에 이렇게 디팩 뒤 공간을 보면 이렇게 공간이 좀 남습니다. 주먹 한 2개, 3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 남는데, 저는 이 공간을 이용해서 이제 옷을 넣고 다닙니다. 이제 90리터 배낭에 비해 디팩 사이즈가 라지 사이즈인데 원래 엑스라지를 사야 맞는데 라지여가지고 이렇게 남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용해서 저는 옷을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이제 배낭의 헤드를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패킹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헤드 뒤쪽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뒤쪽에 이렇게 공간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쪽에다 보조 배터리나 뭐 이런 아까 베개, 헤드랜턴, 그리고 에어펌프도 이렇게 챙겨서 이렇게 헤드에 닫고 챙겨가고 있습니다. 이제 물티슈 같은 거 넣어도 여기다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패킹을 완료했습니다. 네, 지금 음식도 안 넣고 물도 안 넣었는데 이 패킹한 배낭이 무게가 얼마나 나갈지 한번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 아 무거워. 아, 이렇게 오래, 아, 무게가 13kg 좀 넘습니다. 예, 13.13인데 이제 뭐 음식도 안 넣고 물도 안 넣어서 13kg 정도 나가는데 아마도 이제 음식물도 넣고 물도 넣으면 한 15kg, 네, 16kg까지 나갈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무게까지 쟀습니다. 아, 땀이 나는데 이제 배낭 안에 검은색 디팩에는 또 취사도구랑 식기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디팩을 또 빠르게 꺼내서 취사도구가 무엇이 또 있는지 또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검은색 디팩을 빠르게 뺐습니다. 예, 안에 내용물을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면 백컨트리 미니 로스터가 바로 있는데 백컨트리 미니 로스터입니다. 고기 구워 먹을 때 자주 이용하는 거죠. 저 고기를 또 좋아해가지고 버너 위에 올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고기를 구워 먹습니다. 예, 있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내셔널 지오그래픽 마그마 스토브 세트입니다. 제가 산지는 별로 안 됐는데 잘 쓰고 있습니다. 안에 내용물을 보면 이게 코펠 세트가 이렇게 있고요. 코펠 세트, 예, 팬이랑 코펠이 이렇게 있고 또 스토브가 이렇게 있습니다. 스토브가 있어가지고 이게 겨울에는 동계에는 참 난로 대용으로 쓸 수 있고 정말 좋더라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가스입니다. 레드호크 가스인데 이게 이소 함량이 좀 높아가지고 동계에 참 좋다고 해서 저는 한 박스를 구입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다닙니다. 네, 그 다음에는 소토 아미쿠스 버너입니다. 네, 이게 소토 아미쿠스 버너인데 이렇게. 네, 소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윈드마스터가 제일 유명한데 좀 그건 단가가 좀 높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윈드마스터의 보급형이라고 할 수 있죠. 아미쿠스인데 이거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티타늄 시에라컵입니다. 항상 두 개씩. 예.
게스트를 항상 모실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두 개씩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알데바란 미니 시에라컵입니다. 이렇게 4개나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전 소주잔 대용으로 많이 이용하는데 이게 좀 소주 먹을 때 좋더라고요. 근데 혼자 갈 때는 한두 개만 챙기는데 또 혹시 몰라서 4개씩 네, <laughs> 이렇게 챙겨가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미니멀웍스 티타늄 컵입니다. 네, 컵 안에 제가 이렇게 양념통을 좀 가지고 다니고 있는데 안에 또 후추랑 이렇게 소금이 있습니다. 최근에 또 지인한테 선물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채워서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니멀웍스 티타늄 컵입니다. 300ml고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집게와 가위 세트, 이제 고기 구워 먹을 때 또 필수죠. 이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바르고 스푼입니다. 또 포크랑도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티타늄이어가지고 가볍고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젓가락인데 <laughs> 이것도 미니멀웍스인데 이건 좀 접이식이어가지고 이렇게 오, 예. 그래서 이렇게 <laughs> 사용하는 젓가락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오피넬, 예, 유명하죠. 오피넬 칼입니다. 칼을 이렇게 쓸 때, 예, 칼을 해서 항상 칼은 조심히 써야죠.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디팩 안에 있는 걸 와, 다 뺐습니다. 디팩에 이제 아무것도 없는데 디팩에 이렇게나 많이 들어갑니다. 네, 취사 도구를 다시 이렇게 디팩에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배낭에 있는 장비와 또 디팩에 있는 장비까지 또 소개를 해봤습니다. 이제 이걸 가지고 백패킹만 가면 되는데 저 여건이 안 돼가지고 백패킹은 못 가고, 이렇게 백패킹 못 가는 날에는 제가 좀 허접하지만 이렇게 장비 소개라든지 이런 리뷰를 하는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무탈하시고 감사합니다. 안녕.